혼자 조용히 쉴 수 있는 공간 하나쯤 있으면 진짜 좋잖아요. 그래서 저만의 작은 공간을 하나 꾸며보기로 했어요. 아주 특별하진 않아도 제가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요. 그러다 문득 여기에 티비 하나만 있으면 딱인데 싶어서 알아보니 생각보다 따질 게 많더라고요. 디자인도 중요하고 오티티 되는지도 봐야 하고 너무 비싸면 부담되는데 또 기능이 부족하면 결국 안 쓰게 되니까요. 그래서 진짜 며칠 동안 이것저것 브랜드 비교해보고 리뷰도 꼼꼼히 찾아보고 기능, 가격, 디자인까지 다 따져본 끝에 고른 게 바로 더함 삼탠바이미 이동식 티비입니다. 티비는 보통 에이에스 때문에 대기업 제품을 선호하잖아요. 저도 그게 살짝 걱정되는데 더함 티비는 제품 등록만 하면 이 년 동안 전국 어디서든 무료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전문 고객 서비스 부서도 있어서 마음이 놓였어요. QLED FHD 화면이라 화질도 선명하고 돌비 오디오 덕분인지 사운드도 꽤 풍성해서 영화나 유튜브 볼 때 몰입감이 정말 좋아요. 특히 Google TV 삼 점 영이 적용돼 있어서 넷플릭스, 유튜브, 웨이브 같은 오티티 앱도 다 지원되니까 셋톱박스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스탠드가 진짜 신의 한 수예요. 화면이 좌우로 회전되고 각도도 자유롭게 조절돼서 침대에 누워서 보든 바닥에 앉아보든 시야에 딱 맞게 맞출 수 있었고요. 히든 바퀴 다섯 개 덕분에 침대, 주방, 소파 어디든 쓱 밀어서 옮기기 너무 편했어요. 심플 화이트로 감성까지 챙긴 필수 자취템. 아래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일 분 소비생활 구독하고 더 똑똑한 소비 같이 시작해요.